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성공적인 금 투자를 위한 전략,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최근 금 시장은 역사적인 변동성을 겪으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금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시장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맞춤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금 투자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전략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금 시세 전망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국제금 시세는 온스당 이천사백 달러를 넘어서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시작된 상승세는 인플레이션 헤지, 안전자산 선호 심리, 그리고 포트폴리오 분산 수단으로서 금의 가치가 부각되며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 확대, 미국의 금리 정책 변화, 지정학적 리스크 지속 등 다양한 요인들이 금 가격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금 가격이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오 년 금 가격 전망치를 온스당 삼천육백칠십오 달러까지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칠월 오일 기준으로 국내 금 시세는 한돈 삼 점 칠오 지당 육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는 작년 같은 날짜의 금 가격보다 약 사십삼 퍼센트나 상승한 수치입니다. 이렇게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금 시장, 투자 가치는 여전히 유효할까요? 금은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도 인플레이션 헤지, 안전 자산, 포트폴리오 분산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금 가격이 조정될 가능성을 제기하는 전문가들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투자 시에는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첫째, 분산 투자를 통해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특정 기술주에 집중 투자하는 대신 실적이 확실하고 valuation이 매력적인 기업, 인프라, 산업재, 고배당주, 중소형 성장주, 그리고 금이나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투자 방법에 대한 선택입니다. 금 투자는 실물금, 금통장, 이티에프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금 시세를 꾸준히 확인해야 합니다. 미트레이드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실시간으로 국내외 금 시세를 확인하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참고해야 합니다. 넷째, 미국 연준의 금리 정책 변화와 지정학적 리스크를 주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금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관련 뉴스와 분석을 꾸준히 확인하고 투자 전략에 반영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금 투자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기회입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시해드린 전략들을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금 투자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